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오늘 8월 28일이고요. 일주일 동안 제가 지방에 출장을 다녀오느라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자, 일단 시가총액은 1.095조 달러, 24시간 기준으로 0.5% 상승했고요. 비트코인 46.4%, 이더리움 18.2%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24시간 기준으로 0.2% 상승했고 이더리움 0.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코인은 시가총액 조금 밀렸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34위에 위치하고 있고 24시간 기준으로 1.7% 상승했지만 일주일 기준으로는 약 7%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약 4,400원에서 4,500원 정도의 금액을 유지를 하고 있다. 많이 가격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파일코인의 공지사항이나 그 다음에 여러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코인 Dev Summit 같은 경우는 파일코인에서 제일 큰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싱가포르에서 9월 12일에서 14일까지 열리고 아이슬란드에서 9월 25일부터 9월 27일까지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FF Swag Store라고 해서 정식으로 런칭이 됐는데 파일코인 그 스웩 스토어입니다. 스웩 스토어니까 봤는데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 이벤트 및 이니셔티브를 위해 기존 디자인 라이브러리에서 수량에 관계없이 직접 배송되는 상품과 경품을 쉽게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옷이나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 이런 게 해서 이제 다 USD로 판매를 하는 거고 옷도 판매를 하는 건데 들어가서 보니까 제 스타일이랑 그렇게 뭐 맞진 않는데 그래도 뭐 파일코인을 워낙 사랑하고 하면은 뭐 몇 개 정도는 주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스토어도 정식적으로 런칭이 됐고 중요한 건 이것도 다 코인으로 삽니다. USD로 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파일코인의 생태계를 또 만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이런 스토어 같은 경우는 보통 NFT에서 보통 많이 그 런칭을 하는 씬이거든요. 그래도 이런 부분들을 또 가지고 와서 재밌는 스토어가 열리는 거고 재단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파일코인 프로젝트에서 해커톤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도 계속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코딩을 통한 공개 데이터 해커톤이 열립니다. 8월 30일부터 3주간 진행되는 이제 온라인 데이터 해커톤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들어가 보니까 이 상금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개발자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참여를 하면 좋겠죠. 근데 상금풀을 보게 되면은 이제 3만 불이니까 약 3,600만 원 정도 하는 상금이 걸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분산형 스토리지 제공자 가속기 accelerator죠. 요것도 9월 3일까지 신청. 이건 이제 채굴 업체에서 시작하는 거고, 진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이제 보시면은 Enterprise Storage Provider Accelerator인데, 이거는 이제 10월 3일부터 5일까지, 그 다음에 부트캠프 포함 7개월 동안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여기 보시면 에스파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이 에스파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뭐냐면, 일단 우리가 실링이라는 걸 하게 되면 데이터를 테라바이트에 저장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테라바이트에 저장할 때 담보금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플러스 스토리지가 들어가요. 스토리지. 그래서 지금 파일코인 재단이랑 그 협업을 하고 있는 게 시게이트라고 해가지고 스토리지를 판매하는 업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 두 가지를 대출을 해주거나 혹은 지원을 해줍니다. 이게 바로 이제 에스파 프로그램인데, 이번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저희가 이 부분을 또 신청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파일코인 재단에서 저희 한국에서 최대한 많이 뭔가를 신청을 해가지고 받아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벤트, 다가오는 글로벌 파일 이벤트입니다. 이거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자카르타에서 9월 2일부터 9월 2일까지, 여기서 이제 meetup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일코인 서울, 드디어 이제 재단에서 서울에 옵니다. 물론 분기마다 왔지만 이번에는 9월 6일부터 7일까지 시큐어 파이낸스에서 제공하고 파일코인 재단이 지원하는 파일 서울이 9월 6일에서 7일 동안 열립니다. 파일 서울 네트워크 베이스에 참여, 번개 토크 워크숍, 공동 작업 및 네트워킹을 지속적으로 구축을 하세요. 저는 이미 이제 신청을 해놨고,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여기 이제 파일 meetup에 참여할 수 있는 그 링크를 달아드렸습니다. 거기에서 오게 되시면 오셔서 파일코인이 이제 앞으로 해나가는 그런 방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기서 이제 재단이 오고요. 그 다음에 주한베넷, 후안베넷 또 옵니다. 파일코인 CEO가 와서 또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할 거고요. 그리고 6일, 7일에 이제 저희 회사, 이제 우리 회사 토탈시프트에서 이제 파일코인 재단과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는지는 그때 이제 회의를 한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저희가 어떤 내용이 오고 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 베가스 크죠. 10월 3일에서 5일 동안 또 3일간 워크숍이 진행이 되고요. 결론은 이렇게 9월부터 10월까지 글로벌 파일코인 이벤트가 meetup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실 분들은 9월 6일날 7일날 오셔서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때 이제 영상으로도 남겨드릴 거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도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못 오시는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파일코인 클라이언트 기업 데이터는 현재 2883군데가 참여가 되어 있고 24시간 기준으로는 약 1000테라바이트가 승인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 대시보드를 들어오게 되면요, 지금 현재 파일코인 참여 중인 채굴 업체는 약 3460군데고요. 블록 보상이 또 굉장히 빠르게 하락이 되고 있습니다. 13개가 됐었는데 벌써 12.59개예요. 그리고 실링 1테라바이트당 실링량은 약 6개의 파일코인이 들어가고요. 6.14의 담보가 들어가고, 가스비는 현재 이만큼 가스비가 들어갑니다. 가스비 차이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는 내용들은 블록 보상이 굉장히 빠르게 하락을 하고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유의미한 내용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파일코인 가격이 많이 눌려서 조금 속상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현재 파일코인 프로젝트는 계속 ING 중이고 열심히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달이 거의 다 지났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한 4, 5일 정도 있으면 8월달이 다 가고요. 역시 지금 토탈시프트 파일코인 담보금 채굴 쉐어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것 때문에 지금 회사가 많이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분들도 많이 파일코인 개수 혹은 수량을 굉장히 많이 늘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역시 유의미한 데이터가 되고 있고요. 현재 1000개 파일코인 기준으로 1년에 이자가 35%입니다. 물론 이거 이제 내년에 가게 되면요, 내년 2월 달에 아마 제 생각으로는 10% 정도 떨어질 것 같아요. 10%. 진짜 적게 떨어뜨리면 5%인데 아마 이 정도 하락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연도에 많이 넣어두시면 그래도 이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5,000개 파일코인 맡기면 40% 이자가 나오고요. 10,000개 맡기면 45% 이자가 나오고, 이자는 8개월 차부터 지급이 됩니다. 즉 파일코인 그냥 1,000개 맡기면 1년 동안 350개 더 나오는 거고, 5,000개 맡기면은 2,000개 더 나오는 거고, 10,000개 맡기면은 4,500개 더 나오는 거예요. 8월 16일부터 31일까지 모집을 하고요. 9월 1일 날 계약이 스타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고 계시니까요. 참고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 담보금 채굴 쉐어 staking을 통해서 수량을 늘려 나가시면 됩니다. 파일코인 가격이 떨어졌을 때는 무조건 수량을 늘려야 돼요. 왜? 나중에 가격이 한 번에 올랐을 때 매도를 해서 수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이득이 되겠죠. 그래서 최고쉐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파일코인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번 주 한 주도 건강한 한 주, 돈 많이 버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